동명의 인기 웹소설을 원작으로 한 드라마 재혼왕후가 아직 정식 방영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K-드라마 팬 커뮤니티를 미치게 만들고 있다. 디즈니 플러스에서 인기를 끌 것으로 기대되는 이 영화는 흥미로운 콘텐츠뿐만 아니라 몽환적인 비주얼을 갖춘 유명 스타들의 캐스팅으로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촬영은 올해 5월 말에 시작될 예정이다. 재혼한 황후는 동제국의 완벽한 황후였던 나비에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간통죄로 남편인 소비에슈 황제에게 폐위된 후 나비에르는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고 서왕국의 하일레이 왕자와 다시 결혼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시 여왕이 된 나비에는 도전과 사랑으로 가득 찬 삶을 계속합니다. 이 스토리는 폭넓은 사랑을 받았으며 현재 도 웹툰으로 연재되고 있는데 글로벌 팬 커뮤니티에서 큰 성공을 거둔 원작 중 하나입니다. 흥미로운 줄거리 외에도 이 영화의 출연진은 재혼왕후가 특별한 주목을 받는 이유입니다. 영화의 여주인공 나비의 역은 한국 최고의 여배우 중 한 명인 신민아가 맡았는데 인상적인 커리어와 공주 같은 아름다움을 지녔습니다. 재능 있는 젊은 여배우 이세영은 스캔들 같은 후궁이자 이야기의 중요한 인물인 라슈타 역을 맡을 예정이다. 현재 앙리 왕자 역에는 이종석이 제안되었는데 그는 빼어난 비주얼을 가진 남신으로 팬들은 그와 신민아의 조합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이종석이 역을 수락한다면 이는 신민아와 함께 작업하는 첫 번째 작품이 되며 두 사람은 극중에서 매력적인 커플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또한 주지훈이 소비에슈 황제 역을 맡는 것에 대한 논의도 진행 중이다. 주지훈은 인상적인 역할과 심오한 연기력으로 유명한 만큼 그가 합류한다면 영화에 새롭고 흥미로운 요소가 더해질 전망이다. 신민아, 이세영, 이종석, 주지훈 등 유명 배우들이 출연하는 재혼왕후는 꿈의 캐스팅으로 평가받고 있다. 각 배우가 고유한 아름다움과 인상적인 연기력을 지녔으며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되며 이는 영화를 더욱 매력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특히 이종석과 신민아가 처음으로 스크린에서 호흡을 맞춘다는 점은 두 사람 모두 두터운 팬층을 보유한 스타이자 각자의 경력에서 많은 성공을 거둔 스타이기 때문에 관객들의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킨다. 두 사람은 아름다운 외모뿐만 아니라 연기력도 좋아서 완벽한 커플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게다가 주지훈과 이세영이 조연으로 출연한다는 점도 영화를 더 매력적으로 만드는 중요한 요소다. 두 스타는 모두 유명 작품을 통해 각자의 재능을 입증한 바 있으며 이번 작품에서 두 사람이 등장하면 관객들의 호기심을 자극할 가능성이 크다. 낙오프의 실망스러운 반응 이후 디즈니 플러스에서는 더 리메리드 엠프리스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이는 야심찬 프로젝트이며 아시아 시장을 확대하려는 디즈니 플러스의 전략에서 중요한 단계이기도 합니다. 카지노, 무빙, 라이팅 스토어 등의 작품이 성공한 만큼 디즈니 플러스에서는 재혼왕후가 이 플랫폼이 본래의 모습을 되찾고 글로벌 시청자층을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작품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또한 이 영화는 한국 관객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가질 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시청자 커뮤니티로의 문도 열어줍니다. 디즈니 플러스의 막대한 투자와 뛰어난 출연진에 힘입어 재혼왕후는 세계적인 현상이 될 것을 약속합니다. 더불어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원작 웹툰도 빼놓을 수 없는 요소로 오랜 팬층도 쉽게 사로잡을 수 있는 작품이 될 전망이다. 이러한 모든 요소에 힘입어 재혼왕후는 한국 드라마 팬 커뮤니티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매우 인상적인 출연진, 매력적인 콘텐츠, 디즈니 플러스의 막대한 투자로 이 영화는 올해 가장 기대되는 작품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 영화는 줄거리부터 출연진, 제작 퀄리티까지 매력적인 요소들을 완벽히 모아 한국 스크린을 들썩이게 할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열풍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관객과 디즈니 플러스의 큰 기대에 부응해 재혼왕후는 한국 영화 시장에서 새로운 돌파구가 될 수 있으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